<clears throat> 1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다 찾았으면 다 같이 일어나십시다. 우리 3절만 읽어볼게요. 여러분 성경책은 펴놓고 3절만 읽겠습니다. 다니엘 12장 3절입니다. 늘 얘기하죠. 다니엘 12장이 어디 있는 친구들은 다니엘 11장을 찾으면 됩니다. 자, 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려고 했는데 아직도 못 찾고 엉덩이가 무거운 친구들이 있어요. 네. 자, 합독하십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들 옳은 대로 <clears throat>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진리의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항상 내가 틀렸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거 잊어버렸는데 여러분이 안 하더라고. 그래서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이번 플러스 친구, 즉 <clears throat> 전도는 하나님의 꿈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래서 이 전도는 해도 되고 <clears throat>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래서 오늘 예배당에 나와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런데 몇몇 친구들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뭐 이런 거 하냐, 창피하게 내가 왜 전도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여러분, 이 일은 신종보 목사의 일도 평화교회의 부흥을 위한 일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고 순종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에 중고등학생들이 10,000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이 고작 1.5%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어려워졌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아파하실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번 플러스 친구가 약간 시험 기간하고 겹쳐있더라고요. 약간. 그래도 이번에 뮤지컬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발표하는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좋은 기회이고 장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들여 이 하나님의 꿈에 허리 좀 봐주세요. 하나님의 꿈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500명이라는 숫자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엄청난 거죠. 한 번도 꿈꾸지 않았던 그런데 들려요? 그런데 우리가 꿈꾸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그 꿈에 대해서, 그 꿈에 대한 서운함을 가지고 그 꿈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그보다 많은 친구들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냐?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인가 아니면 나 몰라라 할 것인가? 이번 전도축제를 하는데 플러스 친구를 하는데 내가 그 일에 한번 쓰임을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는 내 몰라라 하는 거예요. 에이, 난 상관없어. 내가 뭐 제자 훈련을 했어? 나는 그냥 중학교 1학년 나부랭이에 불과해. 아, 죄송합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내가 왜 이런 단어를 썼냐면 일부러 썼어요. 조금 아까 선생님들하고 회의하고 들어오는데 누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쪽 중간 어딘가에서 중학교 1학년 친구가 와가지고 성경을 읽고 있더라고요. 조용히. 저기서 언니들은 고등학교 언니, 아니, 누나죠? 남자아이였습니다. 누나들은 막 떠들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 친구 앉아서 성경책 말씀 묵상하고 있더라고요. 감동이 되는 거예요. 누가? 중1이. 회개하십시오, 고3들. <laughs> 너무 좀 갑자기 따뜻해졌어요. 아, 그래. 저렇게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친구 중학교 1학년짜리도 있구나. 그럼 제가 지난번에 사역지에서 아동부 전도사였어요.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여러분 똑같이 했습니다. 너 죽을래? 똑같이 했습니다. 재밌는 얘기 드릴까요? 막 예배 시간에 하는데 어떤 애가 자꾸 이렇게 너무 나중에 안 사시는데 작았던 거였어요. 키가. 근데 애가 막 숙이고 장난치는 것 같아 보였거든요. 야, 너 똑바로 안 앉아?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친구는 정확하게 앉아 있었다고. 키가 너무 작아서. 근데 얘가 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그렇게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요. 중학교 1학년 친구는 예배 끝나면 달려가는 거예요. 엄마, 엄마, 오늘 전도사님이 이런 말씀 해주셨다? 이런 말씀 해주셨다? 그 집사님 통해서 피드백이 오는 거예요. 그 집사님 피아노 반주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제가 찬양을 인도했는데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엄마한테 들은 말씀을 이야기하고 피드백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 6학년 애들, 야, 오늘 무슨 말씀 들었어? 몰라요. 어려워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플러스 친구 전도 축제에 대한 이제 동기부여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 오늘 내가 이런 표현을 잘 쓰는데 한번 따라해볼까요? 설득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뭐냐? 이번 플러스 친구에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느냐 아니면 그냥 하는 거지 뭐 교회에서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느냐. 주인공이 될 것인가 아니면 주변인이 될 것인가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결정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한번 이번 플러스 친구의 전도를 해봐야겠다. 예전에는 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중고등부의 부흥을 위해, 아니 하나님의 꿈을 위해 한번 헌신해 봐야겠다, 도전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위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 동참해야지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요. 어떤 친구가 이런 에이 됐어, 뭐하러 해, 그렇게 했습니다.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전도축제 때 500명이 온 거예요. 그럼 혼자 후회하지 않을까요? 아, 되는구나. 하나님의 일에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는 쟤들 보니까 되네. 그러니까 한 명도 그런 친구 없었으면 좋겠다. 저는 이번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오늘 이야기한 목적 중에 없는 목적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런 게 있어요. 얻고 싶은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우리 모두의 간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500명 한 번도 꿈꿔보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많은 숫자입니다. 왜 지금 150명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꿈꾸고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모두 경험한다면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 문제를 만날 때, 아, 플러스 친구 할 때 우리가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지. 라는 어떤 그런 간증? 이 간증이 우리 예수의십대 공동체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정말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거죠. 미안하지만 왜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이 중학교 1학년 때 2008년도를 그리워하시는 줄 아십니까? 미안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간증이 있었던 거예요. 저도 잊지 못할 간증이 있었습니다. 이번 2014년 전도축제가 플러스 친구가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간증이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사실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소리 조금만 키워주면 안 돼요? 사실을 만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40대 남성들이 병원에 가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왜요? 어떤 병이라는 사실과 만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비단 어른들만 그럴까요? 여러분들도 이번 중간고사를 봤는데 꼬리표가 나오는 그날을 굉장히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사실과 만나는 날, 그분과 만나는 날, 그분을 가지고 집에 가면 멋진 몽둥이가 기다려주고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사실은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그것이 거짓이 되거나 내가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많은 사람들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피하고 싶은 내용, 즉 종말때의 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
신약에서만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구약에서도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 줄 알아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복해서 어떤 말씀이 똑같은 말씀이 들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그거 이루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오늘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민족을 1절입니다. 내 민족을 호위하는 군대 미가엘이, 군대 장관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종말 이전에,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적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어렵게 하는 대환란 시기가 올 것인데 이것은 역사 이래로 없었던 엄청난 무서운 사건, 환란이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란이, 환란의 때에 1절 하반절에 그때 한번 보겠어요. 시작. 다시 다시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12장 1절 하반절입니다. 그때 시작. 모든 자 구원을 받을 것이. 여러분 그때가 언제라고요? 여러분 우리한테 그때가 물론 종말의 때지만 언제인지는 모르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2013년 11월 5일입니다. 이런 거 몰라요? 누군가가 그런 얘기하면 아 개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모른다. 하나님만 아신다. 아, 예수님도 모르는데 하긴 우리나라 예수님과 하나님이 몇 분 된다고요? 한 50여 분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만 50여 분이 되니까 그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모르는 거죠. 모르는 것. 그런데 그 심판의 때 환란의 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리 적그리스도가 성도들을 핍박하는 대환란, 역사 이래로 없었던 엄청난 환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 영생을 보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그럼 무슨 말이냐면 지금 땅의 티끌 가운데 있는 사람은요, 죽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뭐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오시기 전에 죽은, 지금 돌아가 계신 분들, 여기서 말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재림 때에는요, 살아있는 사람만 심판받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들도 심판받는 거예요. 이미 죽어서 땅에 묻힌 그 자들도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영생, 즉 천국의 삶을 소유하게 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죄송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지 않는 누구든지, 그것이 여러분의 친한 친구일 수 있고, 죄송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부모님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옥에 간다는 거죠. 사람들은 천국이 어디냐, 지옥이 어디 있냐 이야기하지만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있는 것이 없어지거나 내가 믿는다고 해서 없는 것이 있는 일은 없습니다. 사실은 사실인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 즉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거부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요. 내가 피하고 싶고 내가 도망가고 싶고 나에게 없었으면 좋겠지만 피할 수 없는 그 사실, 천국과 지옥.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 세상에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우리에게 천국을 이야기하면 설명하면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깨닫게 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지만 한 번도 저도 죽어보지 않았지만 천국이 있음을 믿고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게 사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플러스 친구를 하는데 거의 900만 원에서 1000만 원이 듭니다. 만져봤어? 놀래지도 않네. 그럼 그거 뭐하러 합니까? 여러분 500명이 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친구들이 이런 표현 웃기지만 그만큼 헌금을 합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그 친구들에게 어떤 돈을 우리가 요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찌하든 교회는 한 명이라도 그들이 천국 가기, 그들이 예수 믿기를 바라는 목적과 소원함을 가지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전도시키고 그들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여러분 전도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거다. 그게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그 친구가 오고 안 오고는 그 친구의 문제예요. 그렇다고 또 교회 가자 싫어. 됐어. 이건 아니죠. 최선을 다해서 그 친구가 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죠. 그렇지만 그 친구가 교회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좀 가벼워졌죠. 그러니까 교회를 한번 일단 데리고 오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왔다 그 다음 주에 안 왔는 거에 대해서는 그 여러분들의 책임이 아니라니까요. 물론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열쇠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인 거죠. 어쨌든 교회에 와서 우리가 그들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뭐냐면 중매쟁이가 되는 거예요. 중매쟁이. 중매쟁이가 뭔지 알아요?
아, 몰라요? 알죠? 설교는 반응하라. <laughs> 네. 우리 뭐 결혼하지 않은 우리 뭐 윤아 선생님이나 우리 빛나 선생님을 위해서 중매 예를 든 거예요. 누군가가 아, 좋은 남자 있다. 한번 좋은 여자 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자들이니까. 좋은 남자 있다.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사람 중매쟁이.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중매쟁이가 되는 거예요. 야, 우리 하나님 만나. 이 교회 와봐. 어? 예수님 믿어보자. 이렇게 도전하는 거. 거기까지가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근데 그냥 오라면 와요, 안 와요? 안 오잖아. 그래서 문화의 옷을 입었잖아요. 뮤지컬, 루카스. 사랑과 감동이 뭐라고 써있더라? <laughs> 실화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전도를 조금이라도 쉽게 친구들을 데리고 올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이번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하냐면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가보지 않았습니다. 저도 아직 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 천국이 있음을 믿고 확신하기에 함께 이 천국이 있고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는 친구들이 함께 이 플러스 친구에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그래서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선생님들과 아이디어를 짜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제가 이거 안 한다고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농담이지만. 그래요. 이거 안 해도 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목사 양심상 이 플러스 친구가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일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해보자고 저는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명칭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들꽃전도가 됐든, 그게 플러스 친구가 됐든, 그게 뭐 친구 더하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도는 하나님의 꿈이라는 거죠. 자, 그렇게 심판이 있는 그때 또 하나 중요한 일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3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3절 말씀. 친구랑 옆에 기대해야 돼. 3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시작. 아멘. 여러분, 여기서 지혜 있는 자란 서울대 출신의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잘 믿는, 학교에서 가정에서 전도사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그 뒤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혜 있는 자란 전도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 물어볼까요? 성경에서 죄가 뭐예요?
성경에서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본질적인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본질적인 죄예요. 내가 하는 행위, 내가 물어볼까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까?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입니까? 제자훈련 쉿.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까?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입니까? 저 사람 뭐 하는 거 똑같은 얘기 또 하고. 다시 한번요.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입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아니요. 여러분, 너무 재밌는 건 우리 하준이가 3살 때, 그럼 하윤이는 1살 때예요. 그 아이에게 어떤 선과 혹은 어떤 악이 있다고 해서 왜 잠자고 있는 하윤이를 때릴까요? 왜 그렇게 미워하는 거죠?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안 그랬어요. 거짓말, 너 누구한테 배웠어? 아빠요. 그러면서. 이렇다니까요. 여러분, 죄인이기 때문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죄라는 거예요. 어? 사과다. 그러면 그 나무의 이름은? 똑똑한데? 어? 배다. 그 나무의 이름은? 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라는 열매를 저와 여러분이 맺고 있는 거예요. 살면서 우리가 수십, 수백, 수천, 수만 가지 죄라는 열매가 있잖아요. 왜요? 우리가 그렇게 본질적으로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본질적으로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서 지혜 있는 자, 다시 왜 이 얘기를 했냐면요. 성경에서 말한 지혜 있는 자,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서울대 출신의 박사학위, 석사학위, 박사학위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은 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오게 하는 전도자들을 지혜 있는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전도를 통해서 지옥 가야 할 사람들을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거, 여러분 단순히 평화교회 중고등부 부흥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목사 양심을 걸고. 저는 그 친구들이 500명의 친구들이 우리 교회에 왔다가 다른 교회 다 가도 저는 괜찮습니다. 부장님 어떨지 모르겠어요? 괜찮죠? 괜찮은 거예요. 왜? 그들이 교회 가면 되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럼 성경에서 나오는 지혜 있는 자가 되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오게 하는 축복의 사람이 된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은 어떻게 축복하고 있느냐? 다시 한번 3절 말씀을 볼게요. 시작. 아멘. 여러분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별이 뭐예요? 인기 배우, 인기 스타, 탤런트들, 그들을 뭐라고 하죠? 스타, 별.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빛같이 별 같은 사람 만들어 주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의 빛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집니다. 내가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사랑하는 남편을 좋아하는 문채원 씨도 조금 있으면 시집도 가고 그렇겠죠? 그래서 또 늙어지겠죠? 내가 언제 문채원을 좋아했냐 저런 애를 이렇게 막 나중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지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탑스타라고 하는 고 최진실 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근데 인기가 떨어지고 삶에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그만 사살을 했죠. 지는 거예요. 세상의 별은 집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전도하는 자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애쓰는 자들, 지혜 있는 자들을 영원토록 빛나는 별과 같이 만들어 주겠다는 거죠. 세상의 스타와 세상의 별과 차원이 다른 스타. 우리 옆에 친구한테 그렇게 이야기할래요? 나 몰랐다. 우리 옆에 친구한테 얘기하니까요. 나 몰랐다. 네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다. 여러분 별은요 어둡고 캄캄할수록 더 빛나는 거예요. 요즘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제가 예전에 설교 시간에 한번 이야기했는데요. 지난주에 박성현 집사님 스크랩을 해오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자, 제가 한번 이야기했어요. 10억 주면 감옥 가도 괜찮다 이야기했죠. 근데 그때보다 요번에 6월달에 조사했는데 또 올라갔대요. 그때는 고교생이 44%, 중학생이 28%, 초등학생이 12%였는데 지금은 고등학생이 47%, 중학생이 33%, 그리고 초등학생이 16%. 너무 많으면 초등학생은 80 점수로 했을 때 정직지수 청소년 젖세가 74점이 나왔대요. 근데 학년별로 조사했을 때 초등학교는 84점, 중학교는 72점, 고등학교는 68점 D야. 얼마나 안타까워. 목사님 예언 하나 할 거예요? 앞으로 더 할 거예요. 앞으로 더 이 퍼센테이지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어두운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별과 같이 옳은 걸 옳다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 앞에 칭찬 듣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우러러보는 사람, 여러분 <clears throat> 저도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내 인기, 내 야망, 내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이 일에 한번 도전해보자는 거죠. 왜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뭐라고요? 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 어쩜 그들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창녀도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구제 불가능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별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지 오늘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함께 동참하여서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희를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하겠다, 이 약속을 받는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영상 하나 볼 건데요. 2분만 볼 거예요. 영상 하나 볼 거고 제가 잠깐 설명하고 예배를 틀어주세요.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한 가족이 됩니다. 이제 전혀 다른 인생이 이 사람에게는 주인공에게 시작됩니다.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미식축구 선수로 제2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국 최고의 미식축구 고교 선수 중 한 명으로 선정되어 여러 학교에서 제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메이저 대학 미식축구팀에 소속되어 프로 미식축구 리그에서 뛰게 됩니다. 첫해 미식축구팀 첫해 그는 신인상 후보에 오르고 <clears throat> 신인상 4명 중에 1명의 후보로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은요, 아까 만났던 그 친구들은 조직폭력, 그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조직폭력 싸움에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럼 처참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누구예요? 한 사람을 잘 만나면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 친구들 중에도 얼마든지 힘들고 어려운 마음이 어느 부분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우리가 그 친구들에게 이런 부부 같은, 이런 사랑 같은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을 만나서 여러분의 그 친구들의 인생이 변화되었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오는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있을까요? 다 같이 찬양하십시다. 이제 앞으로 4번 더 설교할 거예요. 설득당할 준비를 해주시고 내가 누굴 전도해야 될까요? 기도하면서 좀 찾아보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꿈에 나를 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에 내가 사용되어지길 원합니다. 이런 마음의 소원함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십시다.